장나영 금손.
맨 아래 거 뽑아줘 맨 아래 거.
오늘 핸드 장나요. 거대량이 보여줘.
나영이 금손.
아래 거 뽑아줘.
믿습니다 장금손.
34번.
제발.
45번.
오.
우와. 내 옷에 내가 못 줘놨어. 아, 드렸어요? 아, 네네. 아직 안 말라서 이렇게 따로 가져가서 이걸 말리셔야 한다고 합니다.
뭘 봐야 돼?
아, 좋아요.
나영아 널 보면 스스로 마취되잖아.
아, 더워. 진짜 더워.
나영아 빨리. 나영아 믿습니다 나영이. 104번 104번.
34번.
47번.
아.
어, 여기, 여기, 여기. 이게 되구나. 어, 축하해요. 이거 말리신 다음에 또 가져가시면 됩니다. 와, 고마워요. 축하해요. 고마워요.
나영이 선물.
너무 귀엽다. 어, 고마워요. 아직 세 명 남았다.
34번.
한 번만. 제발 104번. 제발.
32번.
34번. 34.
54번.
예, 4번이잖아.
54 말고 34.
54 말고 104.
오!
오 진짜 오.
104도 뽑아줘.
34번.
나영아 저도 고마워 정말. 절대 밥으로 죽일게.
다 주고 싶은데 맘 같아서.
가져.
아, 제발, 제발.
사인만 할까?
와, 사인해줘, 사인.
팬사인회.
어디 봐야 돼? 어디 봐야 돼?
단독 쟁사.
이제 두 명 남았어. 두 명. 아,
한 번만.
34번.
없나? 없지?
34번.
104번.
27번. 27번.
104번을 안 뽑아주는 거야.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히나.
제발. 제발 104번.
114!
나영이는 멋지게 해결할 거야.
114!
파이팅 불어넣어줄게 104번.
34번.
나영 bless me.
나영이는 신이다.
마지막은 신중하게.
장나영 is God.
찐막 담지 찐막.
GOAT.
34번 가자.
104번 104번.
114번! 114!
34.
104 104 제발.
어제 오후 4시요?
어, 지렸어요. 사진 사진.
고마워요.
나영이가 더 고마워.
나영이 예쁘다.
진짜 다 주고 싶은데.
괜찮아! 얼굴 봐도 됐어!
너만 웃으면 돼.
나영아.
영원히 음악 보고.
영원히 부탁드릴게. 저희 애정 대비해서 사인도 열 몇 개나 더 해주시고.
천사다!
나영아. 나영아.
천사다!
전사자 장나영.
아, 예쁘다!
나영아. 스스로 맞추낼게. 나영아 선물 받아.
나영아.
사인 좀 해주세요!
나영아.
귀여워.
귀여워요.
귀여워.
나영아. 나영아, 나영아.
조심히 들어가요.
고마워요!